안녕하세요. 오늘은 다이소 갔다 온 후기를 올리겠습니다. 친구랑 같이 올릴게요. 투명 지퍼백 두 개, 천 원. 일단 니 거는 빼서 잘 열리나 확인을 해볼게. 야, 니 거랑 내 거랑 바뀐 거 같아.
똑같지 않아?
아니야, 나 아까 이거 뜯어놨어. 어? 야, 똑같은데? 야, 이게 맞았어. 잠깐만.
<laughs> 뭐 하는?
응, 아, 이렇게 양쪽이 있구나. 어, 여기 머리카락 왜 있어? 야, 이거 마, 맞아. 이거 완전 얇아. 응.
음, 좋은데?
이렇게.
내가 원하는 사이즈야.
어, 잘 열리고 닫힌다. 이렇게, 오.
네, 좋대요.
집어넣어. 좋아요.
왜 나한테 시켜? 내가 노동하던 사람이야?
그냥 해. 야, 견출지는 안 뜯는다.
내 거니까.
그래.
굿.
견출지도 천 원. 아, 삼백이십 개.
열여섯 매예요.
그리고 이건 뭐지? 영문 선물 봉투 이십이 개. 이것도 제 거에서 안 뜯을게요. <laughs> 자꾸 갖다 던져. 이거는 일주일 약통이고요. 천 원밖에 안 해요. 이거 미니어처 만들 때 자주 쓰이죠. 네가 이거 열어, 열고 닫아봐.
아, 소리 너무 좋다, 이거. 다 잘 열리네요.
닫혀.
<laughs>
<laughs> 아, 니 일로 와. 하지 마세요.
소리 들으셨어요? 맞았다고요.
이렇게 잘 열리고 닫혀요. 야, 또 집어넣어.
<laughs> 내가 진짜 노예야, 너?
너희 할?
꼭 집어넣어야 돼?
집어넣어놔. 아, 그냥 빼놔라.
아이고.
<laughs> 이거는 엔트 북스토어
아니에요. 개미서점, 개미서점. 어, 진짜 너 나한테 맞을래?
천사점토 오천 원이고요.
열어봐.
아, 그래. 나 이거 오늘 갖고 좀 놀았는데. 이렇게 안 빠지잖아요. <laughs> 이렇게. 이게 빠져요.
케이크 시트 같아.
이거를 좀 천사점토가 열 개가 넘는 사람은요, 그냥 이렇게 엎어가지고 이렇게 뭐 시럽 같은 거 만들어, 만들고 토핑을 만들어서 만들어도 될 것 같아요.
이렇게가 넘는 사람 있을까?
이거 만드는 사람 있겠지?
응.
팔만 원 돈 아니야? 하나가 팔천 원이지. 그렇게 누가 넘는 사람이야?
왜 팔백 그램도 있는데?
뭔데?
팔백?
이만, 이만.
아, 진짜?
어, 쇼핑 미사상가 쪼마에서 팔백 그램 사만 원인가 거기에 팔아.
야, 저거 찍고 맨날 그런 거 말했는데?
어, 말해도 되지.
말해도 되지? 야, 도움 되는 거 아니야? 야, 먹을 거 있지. 우와!
<laughs> 야, 내 거, 야.
<laughs> 두 개 먹어버렸어요.
아, 내 거!
야, 쟤 좀 조용히 해.
<laughs>
야, 니들 시끄러웠어.
야, 이거 이름이 뭐야?
오마이봉.
오마이봉. 이거 두 개 먹었어.
오마이봉.
<laughs>
제가 대신할게요. 치즈 맛이에요.
네.
제 동생이 제일 좋아하는 거예요. 오마이봉이.
야, 동생 목소리 내봐. 아, 해봐.
안녕!
<laughs> 네, 제 쌍둥이
좀
안녕하세요.
동생이죠. 쌍둥이.
안녕하세요.
싸, 싸가지가 반말 먹은 듯.
안녕하세요.
아니야, 내 동생한테 뭔 말하는 거야.
<laughs> 너 나 때렸냐?
안녕하세요.
왜? 우린
야, 내, 야,
이거
쌍둥이라며.
내 목소리 편집해줘라.
아, 편집 못해. 멘, 멘타이 맛이랑 치즈 맛?
잘 안 보인다, 야.
음, 그냥 괜찮아. 어차피 내가 읽어주잖아.
응.
편집을 믿었는데.
콘포타지 맛이 있는데요. 맨, 저희는 치즈 맛으로 샀어요. 그리고 두 개 먹었어요. 끝인가?
응.
또, 또 없지.
응.
네, 이상입니다. 아, 잠깐만요. <laughs> 아, 야, 야, 내 거 파스타 있었는데?
잠시만 기다리세요. 그때 동안 제가 얘한테 준 걸 소개해드립죠.
둘이 쪼가리야. 둘이 조지. 바보야. 야, 파스텔이 안 보여.
응?
비켜. 니 비켜.
네, 이거 제가 주었어요. 하하하. 벌써 사 분 이십이 초야.
야, 사 분 이십이 초라고? 야, 얼른 찾아야 돼. 야, 멈춰놔. 이거 오렌지 토핑, 이런 토핑을요, 여기다 넣어놓을 수가 있어요. 이상입니다. 떠들어서 죄송합니다.